안녕하십니까, 성제현입니다. 오늘은 갈수기 포인트를 찾아서 대형 간척호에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충청남도 서산과 태안 사이에 있는 천수만입니다. 이 천수만은 크게 A지구와 B지구로 나눠지는데 여기는 보통 간월호라고 불리는 A지구입니다. 지금이 시기적으로 칠월 중순 정도 장마철인데 올해도 마른 장마가 이어지다 보니까 중부권에는 저수지들은 대부분 물이 빠져 있는 갈수 상태입니다. 그래서 낚시터가 마땅치 않아서 낚시춘추 이영규 기자와 함께 이 갈수기에 낚시할 만한 곳을 찾다 보니까 천수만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천수만과 같은 이런 대형 간척호들도 봄철에 주로 낚시가 이루어지는, 산란철에 이루어지는 그 수로라든지 상류권은 지금 물이 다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간척호 중간을 가로지르는 중간 제방에 들어오면 물 걱정, 수심 걱정할 필요 없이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A지구에는 중간 제방이 하나뿐입니다. B지구에는 세 개가 있는 반면에 여기는 하나뿐인데, 여기는 지금 간월호 중간 제방 중에서 동편, 그러니까 사기리 수로 쪽에 가까운 마지막 다리 옆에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쪽에서 포인트 해가지고 지금부터 이 갈수기에 천수만의 여름붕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의 경험으로 볼 때 이거 천수만은 A지구, B지구 마찬가지로 글루텐 낚시가 잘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글루텐을 개고 집어제도 개서 글루텐 짝밥 낚시를 할 건데, 오늘은 지난번 그 봉서지에서 한번 예고를 해드렸던 대로 국산 글루텐 삼합, 국산 글루텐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자연지 토종붕어 낚시인데, 토종붕어 낚시에 그동안에 많이 쓰이던 글루텐은 첫째는 딸기, 그 다음에 요즘 와서는 옥수수 글루텐 많이 유행을 합니다. 그리고 어분 글루텐도 의외로 잘 먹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배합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제가 쓰는 방식은 이 옥수수 글루텐 하나에 어분 글루텐 한 포, 그 다음에 딸기 글루텐 한 포, 이렇게 섞는 방법이 있고, 요즘 이 토코에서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 나왔습니다. 이거 써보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빼고 이렇게 예, 경원산업 아쿠아의 옥수수 글루텐, 그 다음에 토코의 옥수수 어분 글루텐, 요거는 소포장으로 안 돼 있고 덕용으로 돼 있기 때문에 백 씨씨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강의 딸기 글루텐 요 한 포를 넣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면 약 삼백 씨씨 정도 되거든요. 여기에 물은 일제 같은 경우는 삼백 씨씨면 일 대 일, 한 삼백 씨씨 정도 물을 넣어야 되는데 이건 써보니까 그렇게 갖고는 너무 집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오 씨씨를 넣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품에 물을 넣고 잘 저어준 상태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물을, 물을 흡수하도록 기다려준, 기다려줘야 되는데, 일제 글루텐하고 배합법 다른 점이라면, 첫째는 일제는 제품 일에 물 일 정도, 약 백 퍼센트 정도를 넣습니다. 근데 국산 글루텐은 그렇게 되면 질, 지르니까 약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만 넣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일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치대서 결착력을 높이는데, 이 국산 글루텐은 이 섬유질 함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일제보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저어주지 않아도 바늘 결착력이 잔분이 아주 끝까지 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굳이 많이 저어줄 필요 없고 그냥 뒤집어주는 방식으로 해서 바로 그냥 달아도 결착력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치댈 필요가 없습니다. 거의 치대지 말고 그냥 한쪽으로 몰아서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됩니다. 다음은 집어제인데, 집어제는 원래 토종붕어 제가 낚시할 때 쓰는 방식대로 신장떡밥에 이백, 어분 이백, 보리 백 이런 식으로 섞는데, 오늘은 길게 일 박 이 일 낚시를 할 게 아니라 낮 낚시만 할 거기 때문에 물을 조금, 원래는 이렇게 해서 오백 씨씨를 넣고 물을 이백 씨씨 넣는 방식으로 약간 건탄 방식으로 하는데, 오늘은 바로 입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집어제 겸 입질용 미끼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물을 오십 씨씨를 더 넣겠습니다. 이백오십 씨씨를 넣어서 바로 콩알떡밥 형태로 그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일 번. 일 번이요. 이야, 못 올리네. 일 번. 오, 힘쓰네. 이거 뭐지? 떡붕어네. 아니구나. 토종인데 그렇구나. 순간적으로 몸이 하얘서 떡붕어인 줄 알았는데 토종붕어 맞습니다. 월척 되겠는데요? 낚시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첫 수가 월척이 나왔습니다. 월척은 되겠죠? 삼십일이네. 삼십. 첫 수가 월척으로 시작합니다. 오, 좋다. 아, 소리에 비해서 <laughs> 씨알이 자네. 맨 가에 다 올라왔는데 소리가 엄청 컸습니다. 씨알은 아주 잔챙이가 나왔네. 이 번, 이 번. 살치입니다. 오 번, 오 번.
큰 망둥이입니다. 지금 오전 낚시를 하고 있는데 출발은 아주 좋았습니다. 월척으로 기분 좋게 출발을 했는데 그 이후에는 살치, 망둥이 이런 잡고기들하고 또 붕어가 나와도 좀 잔붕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동안의 경험으로 보면 이 천수만의 여름 낚시는 오히려 밤 낚시보다는 낮 낚시가 잘 됩니다. 더운 상태에서 낮 낚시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시간대로 보더라도 오히려 햇살이 완전히 퍼지고 나서 진짜 더울 때 열 시, 열한 시 이후에 오후까지 잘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근데 지금 짧은데 삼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이렇게 폈는데 그나마 이 삼 점 이 이하 짧은 데에서 주로 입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자리가 이렇게 곧불이기 때문에 이런 곧불이는 의외로 짧은 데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가운데 있는 사십 대 제일 긴 대를 접고 어, 오른쪽 거를 하나씩 옮기는 방향으로 하고 짧은 대를 맨 가에 이 점 육 칸대를 피는 방식으로 그렇게 대편성을 조절해서 낮낚시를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십육 대 짧은 대 펴자마자 한 마리 나왔는데 씨알이 작습니다. 한 번. 즉, 오전에는 출발만 좋았습니다. 월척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는 살치라든지 망둥어 같은 잡고기들 덤비고 또 붕어가 나와도 씨알이 준척급 이하로 나와서 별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아, 오전에는 집어제하고 그루텐을 다는 그런 그루텐 짝밥 낚시를 했는데, 이 집어제가 잡고기를 많이 모으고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서 오후에는 집어제를 완전히 빼겠습니다. 요 아까 소개해 드렸던 요 국산 그루텐, 요 그루텐에만 올인해서 요거만 가지고 외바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하나 여기서 좀 변화를 줄 거는, 오전에 제가 국산 그루텐 삼합으로 소개해 드린 거는 아쿠아 옥수수 그루텐에 토코 옥수수 어분 그루텐, 그 다음에 한강 딸기 그루텐, 이렇게 세 가지를 섞었는데, 여기 현지 분들 얘기가 여기는 오히려 딸기보다 이 흰색이 잘 먹는 데입니다. 흰색 바닐라 그루텐, 꼭, 꼭 바닐라가 아니더라도 흰색 계통이 잘 먹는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같은 한강인데 딸기를 빼고 바닐라 그루텐을 섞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오전에는 제가 물을 요 삼백 씨씨에 이백이십오를 넣었었습니다. 왜냐면 물을 적게 넣는 이유가 일 박 이 일 정도 낚시한다고 하면 이 그루텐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물을 흡수하는데 나중에는 뱉어버립니다. 그래서 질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나중을 생각해서 물을 적게 넣고 손물을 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사용을 했는데, 지금 요, 오늘 밤까지 할 게 아니라 바로 쓸 거기 때문에 물을 좀 더 넣겠습니다. 그래서 한 이백칠십오 정도, 아까보다는 오십 씨씨를 더 넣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배합을 해서 요 그루텐만 가지고 오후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홉 시 정도, 월척은 안 되고 아홉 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두 대 던진 상태에서 한 대가 왔는데 아직까지는 씨알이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이 오후 들어서는 좀 붕어 씨알을 좀 선별해서 잡고 싶어서, 큰 붕어를 잡고 싶어서 집어제를 전혀 안 쓰고 이 글루텐 단품만 갖고 쓰고 있는데, 일단 잡어 성화는 피했습니다. 잡어는 안 나오고 붕어만 나오는데, 지금도 보면 네 대가 이렇게 다섯 대를 사용하는데 네 대가 <laughs> 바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로 네 대를 다 사용을 못할 정도로 자주 입질이 오는데 아직 씨알은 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질도 자주 받고 또 지금 잡어성화도 일단 피하는 데까지는 성공했으니까 이제 씨알 큰 붕어들만 좀 선별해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크다. 오, 이거 크다. 지가 옆으로 이렇게 누워갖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 걸 챘는데 제일 큰 게 나왔습니다. 아침에 <laughs> 잡은 거하고 똑같네. 삼십일입니다. 오, 크다.
조금 작네 이건.
왼손 더 내리고 오른손 좀 내리고.
아, 지금 오후 낚시를 하고 있는데 붕어는 그런 대로 잘 나오는데 지금 복병을 좀 만났습니다. 지금 바람이 부는데 맞바람입니다. 맞바람으로 불고 있고, 이렇게 대형 호수다 보니까 이게 파도가 이렇게 바다같이 막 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공군 비행장이 근처에 있다 보니까 전투기들이 계속 날아다녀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은 사실은 밤낚시를 염두에 둔다면 낚싯대 다 걷어놓고 쉬었다가 이제 좀 잠자, 밤에 되면 잠자, 잠자, 바람은 자니까 이제 밤에 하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낮 낚시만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낚시를 좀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낚시를 해야 된다면 낚시를 할 때 아, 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령, 팁 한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대편성. 저도 지금 이렇게 다섯 대를 편성을 했다가 지금 세 대는 걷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력대라고 생각한 두 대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통 다대편성 열 대, 노지우면 열 대 피는데 바람 부는 상황에서 그거를 다 이용하려고 하면 계속 찌가 밀려오고 올라오고 하기 때문에 그거 갈아주다 보면 정작 제대로 된 입질이 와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주력이라고 생각하는 그나마 던지기 쉬운 한 대나 두 대, 세 대, 세 대 이내 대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걷어주는 게, 채비를 걷어놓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맞바람이 불 때 이걸 던져야 되는데, 투척하는 방법은 사실은 원줄을 좀 짧게 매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줄을 잘라주는 게 좋은데, 만약에 지금 원줄을 자르면 밤낚시를 할 때 짧아져서 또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원줄을 자르게 되면 밤낚시를 할 때 짧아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후 낚시를 할 때 이게 맞바람이 부는 상황, 이런 상황에 던지는 방법은 보통은 이게 스위벨이나 스위벨 채비 경우 스위벨이나 아니면 이렇게 미끼 바늘 쪽을 이렇게 채비 쪽을 잡고 던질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스위벨 잡고 던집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본봉돌을 잡으십시오. 만약에 본봉돌을 잡아도 길다면 이렇게 원줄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왼손을 일어나셔야 되고요. 왼손을 뒤로 쭉 뽑아주면 낚싯대가 많이 휘어집니다. 그래서 낚싯대 탄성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던지면 웬만한 바람은 뚫고 날아갑니다. 그래서 까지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낚시하는 방법은 대편성을 최대한 줄여서 주력대만 활용을 해라. 또 하나는 보통 본인이 잡는 것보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짧게 원줄을 잡고 던져라. 본봉돌 또는 원줄을 잡고 던지면 훨씬 쉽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안 커지네.
근데 몰라요. 오늘 주황만 봐가지고는 저 사람들 앉았, 앉았던 데서 나오고
또, 또 올라오려고 그러네. 마무리를 하려고 옆으로 이렇게 돌아앉았는데 마지막 한 마리가 인사를 해줬습니다. 아, 내일 새벽부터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 때문인지 또 이렇게 바람도 불고 주위에 앉아있던 양쪽에 계셨던 분들이 전부 어느덧 철수하고 저 혼자 남았네요. 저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산 글루텐 삼합을 처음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는 뭐 이렇게 악조건 속에서도 원래 비 오기 전 저기압 상태가 조황이 제일 안 좋거든요. 그래도 어 오늘 찌 올림은 충분히 봤습니다. 그리고 이영규 기자가 취재를 위해서 주위를 둘러봤는데 특히 이 건너편에 많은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어제부터 하셨다라고 하는데 월척이 한 마리도 없었답니다. 아홉 시가 제일 큰 거라고 하네요. 근데 저는 오늘 낮낚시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국산 글루텐만 가지고 월척을 <laughs> 두 마리나 만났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 국산 글루텐 품질이 그만큼 좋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를 소개해 드렸는데 이보다 더 좋은 배합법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다양한 환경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를 테스트를 해보고 더 좋은 방법이나 또는 더 좋은 제품이 있으면 다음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휴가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낚시를 좋아하시는 것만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족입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휴가는 가족과 함께 낚시를 즐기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